<laughs> 아, 너무 웃겨. <laughs> 아, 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 화이팅! 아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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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네가 떴습니다.
와, 해 떴다.
해 떴다.
2022년 첫 해. 완전 많이 온다.
우와, 진짜 큰 덩어리다. 체리만하다.
바깥이 안 보여.
그치?
와.
테니스를 치러 왔습니다.
치러 온 건 아니잖아요.
아, 네. 로저 페더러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맞죠?
난 샤라포바. 예쁜 거 같아. 근데 운동 끝나고 맥주 먹으면 안 되지.
건 에스트렐라랑 얘네들 저거 다음 그
만약에 그 펑크 내시는 분이나 있으시면 네, 제가 이거 사니까 그냥 전화주세요.
아니, 예, 네, 네, 네.
아, 이 독이 있었구나.
자동 공이 나가요.
네, 네.
아.
그거에 따라서 이제 나중에.
저희가 치고 하는 거군요. 네. 파이팅! 우리가 연애 7년 만에 이렇게 운동을 같이 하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
이제 내일부터 못 만들어야 되니까.
오늘 맛있는 거를 먹고 술을 먹겠어.
그래.
온몸이 근육질로 변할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지금 몸에 남아있는 근육을 다 녹이겠어.
<laughs> 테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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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니스.
테니스, 테니스.
우리의 테니스 life를 위하여.
위하여. 가서 막 몸살 걸리고 할 수도 있겠지.
재미없을 수가 없잖아.
아, 나 진짜 뻐근하다.
근데 한 재미없을 수가 없지 않아? 왜냐면 내가 그런 운동을 안 해봤거든.
재미있어.
그래?
반드시 재미가 있어. 제가 해줄게, 여보. 부지런히.
제목은 마지막 만찬이야.
응?
마지막 만찬.
Yes. 우리 알아? 처음 오면 두근두근거리잖아.
어, 맞아. 불 때문에 그렇지?
어?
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Tennis lesson day 1. 첫 번째 테니스 클래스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
나 좀 떨리네? 잘할 수 있을까? 신발?
응.
여기에 이렇게 돼야 되고 세 번째랑 첫 번째랑 만나야 되고 이렇게 길게.
응. 이렇게? 아, 이렇게 잡으면 돼? 아씨, 이렇게?
아, 이렇게.
이렇게. 응.
이렇게.
응. 다리 앞으로, 하나 앞으로. Step forward, swing. <laughs> 잘 치고 싶다.
잘 치고 싶지?
응.
했잖아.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던데?
어.
일어나야 돼.
일어나야 돼. 하나, 둘, 셋.
고고고. 아, 가자.
술 마시고? 마시는 거.
원래 술 마시려고 운동하는 거야.
아, 그렇지. 짠.
아니, 40분 운동하고. <laughs>
대단한 사람들이죠.
손에 힘이 없나?